보통 많이들 아는 거는 그 부부라고 하면은 남녀 간의 그런 결합이잖아요.
그쵸.
그게 왜 그런가 이런 이제 얘기도 많이 따져봤었거든요. 근데 아마 민법에 남녀 결혼 막 이런 게 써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뭐 헌법에도 규정돼 있냐 이런 거 갖고 맨날 싸워요. 그래서 이제 로스쿨 가시면은 여러분들 이런 거 이제 좀 철학적인 법 철학 이런 데서 배우는 건데 일단은 결혼은 남녀가 하거든요.
네. 네.
근데 우리가 처음에 동성 간의 불륜이 되냐요라는 주제는 그거는 제일 많은 게 남녀 간의 이제 어떤 결혼 생활 중에서 내가 남자랑 바람을 피는 거, 내 아내가 여자랑 바람을 피는 거 이거거든요.
네. 네. 네.
사건 되게 많이 했었죠. 예전에 이제 뭐 남자가 남자와 바람 피는 사건도 했었고요. 내 남편이 자신의 친구 오래 오래 전부터 알고 지냈던 죽마고우와 이제 바람을 폈다. 그래서 가족들끼리 여행도 가고 막 그랬대요. 그래서 그런 분에 대해서 소송을 했었던 적도 있고, 그리고 또 뭐 한 몇 년 전에는 이제 내 아내가 어떤 이제 여성과 바람을 펴가지고 그걸 내가 그 현장을 급습을 하고 그래서 소송을 하고 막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.
네.
또 저희가 소송을 당하는 경우도 몇 명 있었고.
네. 네.